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맛집 지원팀 윤성규.
유혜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를 통해 성공적인 매출 상승을 이루어낸 서울 중랑구 중마동에 위치한 옛마을 오리에 오픈했는데요. 얼마나 많은 효과를 봤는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네, 이번 옛마을 오리 인터뷰를 담당하게 된 윤성규입니다.
유혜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우선 인터뷰 앞서가지고 대표님 업체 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긴 서울 중랑구에 있는 옛마을 오리예요.
네네.
주소, 여기가 주소도 돼, 돼야 돼요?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혹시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오래됐어요, 여기. 한 이십 년 이상 됐어요.
대충 네. 와, 진짜 오래됐네요.
어, 이십 년이요?
네.
네, 그러면 대표님 저희랑 지- 진행한 기간은 좀 얼마나 됐을까요?
일 년 됐어요.
일 년이요?
네.
이제 작년 뭐 오월 정도면 저희랑 진행한 지 일 년 정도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저희 강남 맛집과 진행하면서 손님분들은 좀 많이 찾아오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한 오십 퍼센트는 더 찾아왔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그러면 뭐 대표님도 진짜 도움 많이 되셨으니까 정말 다행이고요. 대표님도 워낙 진짜 인상도 좋으시고 음식에도 신경 많이 쓰셨으니까 신규 손님들을 진짜 단골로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광고를 이제 진행하기 전과 후 이제 대표님께서 가장 크게 느끼신 변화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변화가 있죠. 아무래도 저기 전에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랬는데 지금 젊은 사람들이 있고 맛있다는 소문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 광고를 하면서 참 이득이 많아요, 우리 집이. <laughs>
<laughs> 아, 네, 대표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대표님들께서 제일 궁금하실 부분이 실질적인 매출이 저희를 통해서 얼마나 오르셨는지 아마 가장 그걸 궁금해하실 거예요.
네, 그전 이거 하기 전부터, 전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올랐어요.
네. 오십 퍼센트요?
네네.
아, <laughs> 네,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저희 강남 맛집이 열심히 신경 써드린 부분도 있겠지만 대표님께서 손님들한테 한 분 한 분 잘해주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당연히 매출 상승하신 거고요.
네네. 네.
그럼 저희와 진행하면서 특별히 좋았던 부분이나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따로 있으실까요?
네네. 여기 강남맛집 팀장분이 진짜 말 한마디 한마디 하고 이렇게 전화를 해도 아주 뭐 정말 우리한테 너무 잘했어요.
어, 네. 어,
그러기 때문에 여기를 내가 해서도 여기 끝나고선도 또, 또 하겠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어, 그럼 아, 네, 대표님, 그럼 저희 관리팀이랑 소통팀이랑 되게 원활하게 소통을 하셨다는 거네요? 거기에서 되게 만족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만족스럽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감사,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이 영상을 시청하는 많은 자영업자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에게 괜찮으시다면 대표님의 단골로 잡는 노하우, 단골 잡는 노하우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왜냐면 음식이라는 건 솔직하게 해야 돼요.
그죠?
솔직하게 하고 먹는 음식이라 속이고 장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손님들이 지금은 너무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손으로 직접 다 해야 됩니다. 사서 쓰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절대 그거는 장사가, 음, 그렇죠.
걸리죠.
손님들이 너무 잘 알아요, 지금은.
<laughs> 역시 매출이 정말 잘 오르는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게, 그렇죠.
그러면 끝으로 이제 대한민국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이걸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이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네. 네. 자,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하자면 뭐든지 이 음식은 속이지 말고 장사하라. 속이지 말고 장사하면 언, 언젠가는 될 것이다.
음, 아,
그런 생각을 먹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저희 강남맛집과 함께 해주실 거죠?
그렇죠.
네, 앞으로도 소중한 인연 저희도 진짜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강남맛집이 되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강남맛집 화이팅 하고 마무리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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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하나, 둘, 셋.
강남맛집 화이팅!
강남맛집 화이팅!